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컴샵입니다. 요즘 거의 뭐 한 달은 아니고 2주 동안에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 2주 동안에 요즘에 이제 그래픽카드 가격이 많이 내려갔죠. 뭐 3070도 그렇고 3060도 그렇고 3080ti가 새로 나오면서 가격은 뭐 아직 더 많이 내려야 되겠지만 가격이 조금씩 이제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예, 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적정가 빨리 안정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 현재 2주 동안 거의 컴퓨터 판매가 우리 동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계속 뭐 몇 달하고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좀 어렵겠지만 매주 판매가 그래도 좀 있는 편이었는데 거의 지금 2주 동안 컴퓨터가 안 나가고 있습니다. 예. 컴퓨터 판매량도 거의 제로에 가깝고요. 그리고 지금 3080ti도 뭐 6월 4일날 뭐 특가 이벤트도 많이 하고 실제로 뭐 이렇게 많이 했지만 실제로 우리 매장에 들어온 거는 극소량이에요. 아직 뭐 몇 장 들어오긴 했는데 아직 그 가격이나 이런 게 안정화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판매하기는 좀 그렇고요. 그래서 빨리 가격이 안정화가 됐으면 하는 생각이에요. 너무 힘들어요. 아마 이번 달은 거의 진짜 역대급으로 제가 이제 이 광교에 오면서 광교에 온 지 이제 1년이 좀 넘었습니다. 예. 제가 작년 5월 달에 왔으니까 거의 1년 정도 지났는데 1년 한 1개월 정도, 1개월은 아직 안 됐고 1년 1개월 정도 지났는데 진짜 역대급으로 힘듭니다. 예. 컴퓨터도 안 나가고 수리도 조금씩 들어오긴 하는데 거의 뭐 수리도 요즘에는 컴퓨터가 옛날과는 좀 다르게 고장이 잘 안 나요. 불과 뭐 2, 3년 전만 하더라도 이런 컴퓨터에 대한 수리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부품들이 워낙에 가성비 좋고 뭐 유튜브나 이런 게 너무 발달이 돼 있다 보니까 손님들도 유튜브나 이런 거 보시고 아니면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가성비 컴퓨터를 구성하시거나 뭐 아니면 좋은 뭐 부품들을 알아서 다 찾아서 오시기 때문에 보통 컴퓨터 수리는 진짜 요즘에는 수리를 주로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조금 어려운 시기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 또 한편으로는 조립도 마찬가지고 지금은 조립도 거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요번 달 솔직히 뭐 그동안 뭐 조금 번 돈으로 요번 달 월세는 뭐 내는 거 뭐 이런 거는 뭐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예. 요즘에 제가 막 그 그래픽 카드도 이제 그 3080ti도 워낙에 이제 좋은 가격이 나왔고 앞으로 좀 더 안정화가 된다고 하면 막 이렇게 그래픽 카드도 그거 사면은 내가 이렇게 막 서비스로 막 주려고 이런 것도 내가 사놨단 말이죠. <laughs> 이런 것도 사놨어요, 제가. 그래픽카드 이제 구입하시는 분들 요즘에 워낙에 그래픽카드 가격이 많이 비싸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것도 제가 서비스로 막 드리려고 막 이거저거 막 준비하고 막 했는데, 요즘에는 진짜 거의 제가 이제 오늘 이제 영상 촬영하는 건 토요일인데, 보통은 이제 목, 그러니까 금, 토, 금, 그러니까 목, 금, 토 견적 들어오면 그 다음 주 월, 화, 수 뭐 이렇게 나가거든요. 거의 요런 패턴식으로 해서 계속 나갔었는데 주문이 빵건이야, 빵건. 아, 한 건 있다, 한 건. 한 건 딱 있다, 한 건. 예, 그나마 조금 지금 현상에서는 이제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그나마 좀 반가운 거는 1650 노멀이 있죠. 예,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1650 노멀을 끼면은 옛날에는 그 배틀그라운드가 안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1650을 끼면 배틀그라운드가 어느 정도 잘 됩니다. 예, 그래서 아직 지금 이제 그 1650 예전에, 그러니까 불과 저번 주만 하더라도 1650 그래픽카드를 끼면 100만 원이 넘어갔어요. 막 한 120만 원까지 갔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120만 원, 110만 원, 뭐 이렇게 갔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지금은 가격이 좀 많이 안정화, 그러니까 이 하이라인부터 지금 안정화가 지금 뭐 순차적으로 되고 있는 것 같아서, 하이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1650 끼면, 그러니까 배틀그라운드를 하려면 최소로 생각하는 게 1650이거든요. GTX 1650. 그거를 끼면 어느 정도 그 배틀그라운드는 되기 때문에, 그 지금 가격은 아마 한 90만원대, 그 부품 조금 타협하면 한 80만원대까지. 요거는 이제 공인비 포함한 가격이에요. 공인비 포함하면 뭐 한 90만원대 초반이나 80만원 후반대, 예, 뭐 사제 쿨러 넣으면 90만원 넘어가고, 3300X에 1650, 뭐 SSD는 500기가 정도 구성하시면 요 가격에 뭐 배틀그라운드 컴퓨터 세트로 하면 아마 27인치, 근데 요즘에 27인치나 24인치 모니터 같은 경우에 금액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단가 차이가 좀 예전보다는 좀 오르긴 한 건 사실입니다. 왜냐면 제 생각에는 지금 모니터도 중국에서 이제 그 생산을 해서 수입이 돼야 되는데 수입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량이 많지도 않고 해서 가격이 좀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아무튼 상황이 배틀그라운드 만약에 하신다거나 100만원 이하의 구성으로 원하신다면 뭐 좀 급하다고 하시면 지금 사시는 것도 물론 조금 더 시간이 지나가면 가격이 떨어지긴 하겠지만 제 생각에는 뭐 한 4, 5만원, 뭐 10만원 뭐 이렇게 많이 떨어질 것 같지 않아요. 원래 160 자체가 그렇게 굉장히 비싼 그래픽카드는 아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하시면 제 생각에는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현재의 상황을 조금 말씀드리고자 아마 저뿐만이 아니고 지금 이제 자영업이나 이제 동네 컴퓨터 가게, 저는 이제 동네에서 컴퓨터 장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동네에서 컴퓨터 가게 하시는 분들은 다들 이제 힘내셨으면 좋을 것 같고, 저도 그래서 요즘에 매장 나오기가 솔직히 말해서 이러면 안 되는데, 예, 매장 나오기가 정말 싫어요. 예, 이러면 안 되는데, 정말 나오기가 싫습니다. 예. 지금 최근에 이제 저희 컴스토어 매장에 오픈한 사장님도 그렇고, 제가 아는 몇몇 사장님들도 지금 컴퓨터 지금 가게 오픈 준비하는 사장님들도 있는데 참 시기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가격이나 이런 게 좀 안정화돼서, 예, 저희도 좀 먹고 살고 해야 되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아무튼 그래픽카드 가격이 많이 안정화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무튼 그거 말씀드리려고, 예, 요즘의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영상, 그리고 요즘에 <laughs> 제가 바쁘지가 않아요. 찍을 영상이 없어. 찍을 게 없어. 예, 진짜로 뭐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안 올라가는 거예요. 자주. 예전에는 그래도 그나마 좀 조립이나 이런 게 좀 많이 있어서 이렇게 조금씩 찍어보려고 했는데 지금은 거의 뭐 없어요, 아무것도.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